친구들 안녕.
안녕.
오늘은 고스트 헌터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.
다 잡았어요.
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우리가 잡은 귀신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
곧 서커스가 시작됩니다. 지옥의 피에로 네비로세요.
혹시 개인기 있으세요?
터지지 않게 조심해. 영혼을 가두는 풍선.
필살기는요?
한번 받아볼래? 폭탄공 저글링?
아까는 네비로스를 봤어요.
아이, 졸린데 왜 부르는 거야? 저는 꿈속 귀신 인큐버스라고 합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잠든 사람들에게 찾아가 악몽을 꾸게 해주지.
필살기는요?
네, 제가 바로 신비 아파트의 저주를 건 장본인 장도환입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수리수리 마수리 흑마법 공격!
필살기는요?
흑화된 고스트볼로 악귀를 마음대로 소환하죠.
이번엔 도안을 봤어요. 이번엔 진명을 볼 거예요.
이날만을 기다렸다. 나는 천년의 고통 진경이에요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사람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빙의 능력.
필살기는요?
무엇이든 괴물로 만들 수 있는 힘.
이번에는 지하목대적을 볼 거예요.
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.
난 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다른 귀신들을 흡수하는 능력에 밑줄 쫙쫙! 끝판왕다운 엄청난 힘의 발표 땡땡!
이번에는 구미호를 볼 거예요.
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. 어? 여러분, 저는 9개의 유혹 구미호예요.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 숨겨진 영혼 구슬 탐색. 필살기는요? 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.
이번엔 청목청청을 볼 거예요.
파이어! 불타는 푸른 눈동자. 저는 청목형성입니다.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 노란 불꽃으로 무장한 몸통 박치기. 필살기는요? 모든 것을 불태우는 화염구.
이번에는 내 안티코어를 봐볼 거예요.
회수 만티코아. <laughs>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공격해도 소용없다. 갑오처럼 주는 잡귀방패.
필살기는요?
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.
잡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친구들도 열심히 잡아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모아보세요. 친구들 안녕.